과거에는 흑염소를 약용으로 소비했는데요. 지금은 거의 전부를 고기로 소비합니다. 그래서 흑염소를 출하하는 시점에서 살을 찌운 상태여야 하지요. 도축 결과 보다 많은 양의 고기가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순살고기만을 기준하는 정육률이 생체 중량의 30% 이상이어야 하고 뼈를 포함한 지육률은 60% 이상이어야 상품성이 있고 농가의 고수익이 보장됩니다. 살을 찌우기 위해서는 단백질 공급이 필수적이라 할 수 있어요. 흑염소는 초식동물이죠. 그러므로 고단백 농후사료를 투입합니다. 이와 별도로 조사료, 즉 풀사료 공급도 필수적이고요. 먼저 농후사료, 즉 배합사료를 먼저 주고 그 이후에 조사료를 얹어줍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 아침 급이 때는 농후사료, 즉 배합사료를 주고 저녁 급이 때 풀사료를 주기도 합니다. 오늘은 농후사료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농후사료 급이량은 개체 중량의 1.8% 내지 2% 정도면 적당합니다. 45kg의 모축이라면 1.8%에 해당하는 810g이 1회 급이량이에요. 45kg 모축입니다. 20두가 한 무리라고 가정했을 때 농후사료 16kg을 급여하는 것이죠. 농후사료의 포장 단위가 대개 25kg이기 때문에 반 포대를 조금 넘는 수준을 주는 것입니다.
이때 출하를 준비하는 비육축이라면 대개 50kg 이상이므로 50kg의 2%로 조금 많은 양을 주면 두당 1000g이 됩니다. 만약 20두가 한 무리라고 가정했을 때 한 번 급이에 20kg이 소요되죠. 농후사료는 모든 흑염소가 한꺼번에 대열해서 먹을 수 있도록 넓게 골고루 뿌려줍니다. 흑염소 숫자에 비해서 먹이통이 좁다면 상대적으로 약한 흑염소는 먹이를 차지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먹이통은 충분히 넓어야 됩니다. 다만 흑염소 한 무리의 개체별 중량이 꼭 균일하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적정량을 주었는지의 판단은 다음 급이 때 먹이통이 깨끗한 상태인지 여부로 판단하되 먹이가 남아있으면 양을 조금 줄이는 방법이지요. 그리고 먹이를 줄 때마다 음용수통을 깨끗하게 청소해 줍니다. 음용수통에 이물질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또 상당 기간 방치하면 녹조가 끼어서 독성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흑염소는 바닥의 습기를 매우 싫어합니다. 그러나 생각보다 많은 물을 먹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도록 충분히 공급합니다. 그러므로 음용수통은 반드시 자동 급수기를 설치해서 항상 적정한 양이 자동으로 채워지는 방식이 좋습니다. 또 겨울철에 얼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 축사용 자동 급수기는 열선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공급하는 물의 수질도 매우 중요합니다. 관정에 의해서 지하수를 공급하는 경우라면 수질 검사를 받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은 농후사료, 즉 배합사료 급이방식을 말씀드렸는데 다음에는 조사료, 풀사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